자, 이번에는 아홉 번째 모세의 손과 예수님의 손, 출애굽 노정과 출세상 노정의 모세의 손과 하나 예수님의 손인데요. 자, 이번에 무슨 곡 해주시겠어요?
어, 아까 목사님이 불렀던 건데, 어, 천사들의 노래가.
네, 음, 한번 해주세요. 천사들의 노래가. 음.
어저께 한번 내가 쭉 한번 불러봤던 거예요, 지금.
아, 어제 연습하신 거예요?
예, 성탄절 노래를 해봤더니 그 중에서 요게 제일 그래도 할 수 있겠더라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다른 건 더 어렵고. <laughs> 예,
<laughs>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우리가 지금 출애굽 노정과 출세상 노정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모세의 손과 예수님의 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 옛말에 호사다마란 말이 있다, 이렇게 이제 시작하셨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물이 다 해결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다 이제 괜찮을 것 같은데 이제 또 전쟁이 터졌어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아말렉 족속이 이제 쳐들어왔단 말이에요.
예,
그런데 이제 여호수아를 이제 보내고 모세는 아론과 훌을 데리고 산에 올라갔어요. 그래서 모세 팔을 들면 전쟁이 이기고 팔이 내려가면 전쟁이 더 지는 거예요.
이기고요. 예,
그래서 이제 그 돌을 겨놓고 이제 팔을 높이 들게 했는데, 이것이 예수님께서 갈보리산 올라가실 때 십자가에 계실 때 오른편 강도와 왼편 강도가 있, 있는 것처럼 이제 그들도 나와 함께 낙원에 가게 될 것이다 하면서 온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구원을 하셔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 예수님을 바라보고 승리할 수 있다.
예, 예.
그러니까 모세가 아말렉과의 전쟁에 손을 드는 것은 예수님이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에 갈보리산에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게 예표였다.
예.
그 얘기잖아요.
그렇죠.
야, 우리가 이런 걸 계속 이제 이렇게 적용해서 대입해서 하니까 이해가 쏙쏙 되는 것 같아요.
예.
자, 이걸 어떻게 이, 또 이렇게 서, 어, 생각하신 거예요?
예. 정말 이게 지금 제목이 출애굽 노정 중에서 일어나는 일이고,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에서 쭉 가면서 일어나는 일이라 그 말이죠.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이것을 영적으로 생각하면 우리는 신앙생활 하는 그런 중에서 우리도 이런 이, 그 기적을 만나고 또 원수도 만나고 또 도움도 받고 이제 그런 과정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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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음.
그래서 이제 출애굽 노정기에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는데 아말렉 군사들이 난데없이 나타나서 못 간다.
음. 음.
이건 우리 땅이다. 그러고서 이제 못 가게 하는 거예요.
그러죠.
이 아말렉 이게 군사들은 저 에서의 뿌리더라고 보니까, 예, 에서의 뿌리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에돔, 에돔 족속들. 네. 음.
그 에서는 야곱의 형 아니에요.
그러죠.
예. 그래갖고서 이제 못 가게 하니까는 에, 모세가 이제 여호수아를 보내갖고선 이제 그저 전쟁을 하게 한 거죠.
음. 네.
그리고 모세가 이제 아론과 훌을 데리고 산 꼭대기에 올라갔어요.
음.
무슨 산인지 성경은 안 나왔지만은 그 산에 올라가서 모세가 기도하니까 이겨고, 모세는 사람인지라 이 원만을 이렇게 들고 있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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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피곤하니까 저쪽에서 내려오니까는 아말렉이 막 이기더라고요.
힘들면 팔이 처지, 처, 처지. 예. 음.
그 이렇게 보이니까.
음. 음.
그래서 정신이 나서 또 번쩍 들면 또 이기고.
음. 음. 음.
<laughs> 그러다가 옆에서 저 아론과 훌이 그걸 보니까 안 되겠거든요.
<laughs> 안 되겠어요.
그래서 돌을 놓고서 이제 모세보러 안, 안 이끌어가지고 자기들 옆에서 한 사람씩 이제 붙들고 서 있으니까 해가 넘어가더라 안 내려왔다 그랬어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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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이 해가 넘어가더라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 그냥 우리는 이 해로만 보는데 이제 그래서 하여튼간 요거는 이제 그림자다.
음, 음, 음,
그런데 예, 요거 이제 실물은 누구냐? 바로 예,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 노정기에 있는데 그런 길 가운데 우리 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지금 십자가의 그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사탄과 전쟁.
음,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못 가게 하고 뭐 유대인들이 길을 막고 그냥 그러니까는 지금 예수님께서 골고다 산에 올라가신 거야.
음, 음,
두 강도랑 지금 올라가셨어. 그래서 이제 저 십자가에서 이제 두 손을 들고 못 박힌 거죠.
음,
그 모세 손도 모세의 손도 피곤하니까 내려오니까 안 내려오겠잖아요.
음,
언제까지요?
음,
해가 넘어갈 때까지, 해가 질 때까지.
음,
예수님의 손은 깜깜하도록. 그러니까 그거는 이 세상 일기고 영적으로 해석하면 이 세상 이 세상 끝날 때까지, 이 세상 끝날 때까지 예수님의 손이 내려올까 봐서 하나님께서 아예 십자가에서 든든하게 못을 박아놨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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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예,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손을 보면서 싸우면서 이겼고, 그것은 아말렉과 이스라엘 사람 그 육십만 산대지만은 지금 이 세상에는 전 세계의 모든 성도들이 수백 수천만의 성도들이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손을 보기만 하면 승리하는 거라 그 말이에요.
음. 음. 네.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세계 각처에서 예수님의 손을 보고 승리하는 함성이 들리는 것 같다.
음. 아.
그래서 예, 예, 그 아말렉 전쟁은 요거는 맛배기요 그림자고, 요것의 실체는 바로 그 골고다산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십자가에 못을 박아서 지금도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손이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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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바로 그 예수님의 손을 바라보는 성도들이 세상에서 이길 수가 있는 거다.
음.
결말은 바로 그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음, 어, 지금 어, 성도들이 예수님 십자가를 쳐다볼 때마다 세상에서 이기는 함성이 들린다.
예, 예,
그죠? 근데 우리가 이제 에, 그 구약 설교는 구약만 얘기하고 신약 설교는 신약만 얘기하는데 왜 거기 아브라함, 모세, 다윗 그 안에 감춰진 예수님을 우리가 왜 자꾸 그걸 보지 못하는 것인가?
예, 예. 그렇죠.
그죠?
예, 아주.
이들을 보내신 것은 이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보라고 하시는 것인데 그 설교는 모세나 다윗이나 어느 사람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신약에만 계시고 역사하는 것이 아니라 구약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예수님이 보물같이 숨겨 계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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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그러니까 뭐 설교에서 뭐 재미있고 울리고 웃기고 다 좋은데, 다 좋은데 예수님이 주가 아니면 그 생명이 없는 그냥 사람의 말뿐이다.
어, 소용없어요, 그거는. 예. 아니죠. 예, 예,
그래서 외치는 자는 많으나 생명수는 말랐도다라는 찬송가 내용 같다.
예, 예, 예. 그리고 내가, 예, 언젠가는 그런 건 비유를 했죠.
우리 음. 네.
물도 여러 층에서 나오는 물이 있어요.
그렇죠.
겉에서 흘러가는 물도 있고, 홍수날 때 빨간 물도 있고, 삼 미터만 파도만 나오는 물이 있고, 십 미터 들어가서 나오는 물이 있고, 아니면 저 백 미터 심층에서 나오는 물이 있고, 어떤 물을 드시겠어요?
그렇죠. 음. 음. 네. 음. 음. 아, 심층수 지암반수가 좋죠.
그렇죠. 이제 설교도 그런 식이에요.
음.
그냥 남의 해놓은 거 대충 보고서 그냥 보고서 조금 뭐 요리해갖고선 이렇게 해갖고선 하는 것도 있고, 연구한다고 이렇게 해봐야 아무리 신령하게 연구해도 예수님 없는 설교는 그냥 한 삼 미터에서 나오는 그 정도라 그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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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는 심층수를 하려면 심층수가 뭐야? 어디서 나오는 물이에요?
음.
심층수는 흙에서 나오는 것 같다가 아무리 흙에서 나온 건 아무리 깊어도 심층수라 안 그래요?
앉아, 앉아.
저 땅속 깊은 바위에서 나오는 건 심층수라 그래요.
바위에서 나오죠. 그렇죠.
그 바위는 누구라 그랬어요?
예수님.
예수님에다가 말뚝을 박아야지, 못을 박아야죠. 예수님에다가 파이프를 박아서 예수님께서 나오는 생수를 성도들에게 먹어야 시원하죠.
그렇죠.
좋은 사람도 없고.
그렇죠.
그런데 저 아브라함에게 꽂았으면 아브라함한테만 나오죠.
음.
모세한테 저, 저 수도관을 꽂았으면 뭐 율법만 나오고, 구약에다가 파이프를 꽂으면 구약 얘기만 나오죠.
그렇죠. 음.
예수님의 반석에다가, 어? 반석에다 백 미터가 넘은 반석에다가 저 파이프를 박아봐요. 거기 나오는 물이 심층수밖에 더 있어요?
그렇죠.
그건 아무거나 얘기해도 심층수야.
음.
그러니까는 이게 참, 그래서 일단은 성도들 하여금 세상에서 나오게 해야 돼.
음. 음.
나오게 해야 돼. 그 나오게 한다는 게 또 이렇게 오해가, 어폐가 있는 게 뭐냐면, 아, 그러면 저 세상 밖으로 나가면은 어떻게 사느냐고.
네. 음, 음.
이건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건 영적인 의미예요.
영적인 세계만, 영적인 세계 말하는 거죠.
응, 그러니까 이, 이 구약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표면적인 거고 눈에 보이는 거고, 또 사람으로 말한다면은 이 구약은 육신을 말하는 거예요.
네. 음. 네. 음.
육신, 육신이고 신약은 영혼을 말하는 거예요.
음.
영혼으로. 그래서 육신이, 육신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떠났으면 그 영은 지금 세상을 같이 떠나야 된다 그 말이죠.
그렇죠. 음.
육신은 떠나는데 마음이 세상에 붙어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육신은 자꾸만 세상으로 가는 것밖에 없죠.
네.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사람, 영적인 사람이라 육신은 이 땅에 살아도 이 땅을 사랑하지 말아라.
음.
요한 일서에 나오는 말씀같이 이 세상에 사랑하지 말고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고 이 세, 로마서에 있는 말씀 이 세수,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썩어질 구습을 쫓지 말고 에베소에 있는 말씀 썩어질 구습, 썩어질 구습을 예수 믿지 않을 때 그, 그 썩어질 구습들, 세상적인 것들 그런 거 다 벗어버려야 돼.
음. 네.
벗어버려야 되는데 그래서 성경에도 이런 게 있어요. 저 구약에도 보면 제사장들이 제사 드려갈 때 집에서 입고 간 옷을 그 성전 들어가는 방이 하나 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벗, 벗고 가요.
네. 음.
벗어놓고 그리고 제사장 옷, 옷을 입고서 가서 이제 일을 하다가 거기서 벗어놓고 자기 옷도 입고 또 세상에 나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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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게 요게 구약적인 거예요. 그 말이야.
음.
그러나 신약에서는 더러운 옷을 벗어버리고 들어갈 때는 벗어, 더러운 옷 벗어, 벗어버리고 그걸 다시 집어 입, 입고 오는 게 아니에요.
음. 음. 음.
그게 구습을 그냥 쫓는 거라니까요.
음.
그러니까 제가 지금 하는 말씀 이해가 가시려고 해서 우리는 교회 나갈 적에 세상에서 때 묻은 옷은 벗어놓고 나올 때 그 옷을 다시 입고 오지 말라는 얘기지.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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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구약의 제사장처럼 나올 때 자기 도로 입고 나.
음.
지금 성도들이 그런 거예요.
음.
그러니까 개배 쳇바퀴 하시려던 교회 가서 주여 용서해 주십시오.
음. <laughs>
그리고 나올 때 또 자기 자기 옷 다시 또 입고 온단 말이죠.
음.
그러니까는 더러운 옷은 벗어놓고 예수님 피 묻은 옷을 입고 와야 되는데
음.
그래서 우리가 교회 갈 때는 자꾸만 이게 변화가 되고 거듭나고 그래야 되는데 그냥 그냥 내 옷 그대로 입었으니까 저 여호수아의 남는 옷도 벗, 벗, 벗어버리 새 옷을 입은 것처럼 우리도 날마다 더러운 옷을 벗어버리고 새 옷 입고 그래야 되는데 그 더러운 옷 계속 입으니까 구습을 못 버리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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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그래서 여기 이제 마지막에 뭐라고 써졌냐면 성도들을 어디다 세울 것인가?
예,
모세의 손을 바라보게 할 것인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게 할 것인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 과정이다. 모세의 기도로 승리하는 과정을 보고 있다.
예,
성도들은 출애굽이 아닌 출세상을 떠나고 있다.
그렇죠.
성도들은 십자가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바른 신앙의 길을 갈 수가 있다.
아, 그러면 그거 백 퍼센트 맞는 말씀이죠.
승리할 수가 있다. 지금 우리 장로님하고 이야기를 이렇게 나누다 보니까 우리가 구약은요, 아까 이제 그 세상적인 모습을 보여줬다 그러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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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신약은 영적인 모습이잖아요.
그렇죠.
신약이 말씀 글은 쉬운 것 같아도 그 내용에 영적인 의미가 많기 때문에 구약보다 어려워요.
아유, 그러면 어렵죠.
구약은 길고 막 복잡해서, 예.
그러니까 어려우니까 구약을 잘 보면 구약이 영적이 보인다니까요.
그 제가 그 얘기를 하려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예, 예,
왜냐하면 구약은 길고 복잡하니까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사건 사건을 보면 이해가 갈 수 있는 거 충분히.
예, 예, 다 가죠.
뭐 다 다윗 골리앗 싸움 뭐 다 창세기 뭐 다 들어보면 알 수 있는 얘기인데 사실은 신약은 들으면 알 것 같고 내가 그렇게 할 것 같은데 그게 쉬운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예, 예, 아니죠. 예.
그래서 구약의 모습에서 확실하게 우리가 그런 거를 이, 이게 어떻게 된 사건인지 므리바의 반석에 물을 돌, 바위를 치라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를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신 게 무슨 의미인지를 이게 대비하니까 쉽게 이제 쉽게 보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예, 예, 예. 그, 그렇죠. 설명을 들으면 이제 이해가 가는 거죠.
예표를, 예, 예표를 쉽게 보여주시니까.
예. 그래서요, 누구든지 구약의 므리바 반석, 가데스 반석, 저 뭐 호렙사 반석 그거 다 수없이 읽었던 얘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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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리고 신약의 고린도전서 사도 바울이 한 말씀도 다 읽었던 얘기예요.
음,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거를 지금 이 성경 안에 집을 짓는데 대돌보도 있고 상기등도 있고 석가도 있고 다 이렇게 널려놨어요.
음, 네.
그것을 주워 다 맞히는 게 집이에요.
음, 음,
그래서 그걸 쭉 하다가 그거 이제 저 사도 바울이 한 게 그 반석은 그리스도라 하는 이게 딱 와서 머리를 치더니까 누구든지 다 읽었을 텐데.
음, 음. 딱, 아, 그 조각을 찾아, 조각을 찾아보니까 딱딱딱 이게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아, 이게 이거였구나.
그러니까 구약은 문제집이고 신약은 해답집이나 마찬가지인 거야.
음. 음, 그렇, 그렇네요.
그렇죠.
그렇네요.
그 구약에는 수준에 전부 다 문제만 쫙 해놓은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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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해답은 잘 몰라. 문제를 봐야지. <laughs> 그죠?
그렇죠. 그리고 구약에는 전부 다 이 므리바 반석이고 다 뭐 다 이게 저 뭐 저 저 아말렉 전쟁이고 다 문제야, 문제집이야.
음, 음, 예, 예, 예. 문제, 문제. 예, 예, 예,
문제집을 쫙 했는데 해답집을 보니까 모르는 거야.
예.
자기가 해석하니까 안 맞고. 근데 이 신약을 쭉 하면서 보니까 이게 해답이 어디서 나오든지 다 나오더라 그 말이야.
아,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찾는 게 이게 이제 성령의 인도죠.
음. 네.
<laughs>
장로님이 성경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계속 돌아가면서 읽으신다 그랬잖아요.
예.
저도 설교를 몇 년에 걸쳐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고 또 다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고 계속 하거든요.
예.
제가 이제 이번 학기도 지금 몇 년째 학생들한테 신구약 성경을 가르치는데 한 학기면 십육 주예요.
예.
사 개월.
예. 예.
그건 중간고사, 기말고사 배우면 십사 주예요.
예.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을 십사 주에 집어넣은 거예요.
예. 예.
그래서 한 학기에 무조건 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훑는 거예요, 이제.
예.
근데 그걸 세 시간을 제가 다 말로 하면 애들이 다 좋으니까 그 영화를 보여주고 또 그런 거 나오는 이제 설명하는 거를 또 이렇게 파워포인트 설명해주고 학생도 숙제에 나가서 발표하게 하고 하고 이렇게 하면은 학생들이 한 학기 동안에 우리 주마간산이라는 말이 있어요. 말, 타, 말 타고 그냥 휙 산을 보고 지나간단 말이에요.
예. 예.
그래도 말 타고 지나가다 뭐 저기가 뭐, 뭐가 있는지 휙 보고 지나가는 거예요. 근데 내가 구약을 한 학기 하고 신약을 한 학기 하고 싶어요.
예.
자세하게.
예.
근데 문제가 뭐냐면 구약 배운 사람 학생이 다음 학기 꼭 신약 배우라는 법도 없고 신약을 배운 학생이 다음에 또 구약을 배우라는 법도 없고 또 거꾸로 배울 수도 있고 이게 그래서 아 이게 무리가 돼도 한, 한 학기에 그냥 이걸 한번 가르쳐 주면 학생들이 머릿속에 이제 일단 들어갔잖아요.
예. 예.
그럼 그 다음에 자기가 이제 또 설교를, 목사님 설교를 들을 때나 어디서 공부할 때 내가 지금 어느 신구약 육십육 권에 어디를 내가 지금 공부한다는 걸 알잖아요. 그리고 그런 게 정리가 안 돼 있으면 뭐 들어도 이게, 이게 어디, 지금 내가 지금 어디를 하고 있는지 모른단 말이에요, 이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계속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를 계속 보면서 이 신구약을 계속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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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씀이 이 말씀이구나.
예.
이걸 지금 육십 년 동안 공부하신 거를 지금 구약을 거기서 예수님 찾기를 하는 거잖아요.
예, 예.
이렇게 퍼즐 맞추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신앙생활은 예수님이 중점인가 예수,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
음. 음. 네.
우리가 가르칠 건 예수를 가르치는 거예요.
음. 음.
다른 거 필요 없어요.
네.
그래서 성경, 이거 교과서 아니에요?
음.
성경이 교과서 아니에요.
교과서죠? 음.
교과서 예수님에 대한 교과서라니까.
음.
그리고 어디든지 예수님이 나와야 되는데 왜 구약 교과서를 가르칠 때 예수님 안 가르치고 여호와만 가르치고 모세만 가르치냐 그 얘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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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정말, 정말 이거 진짜 앞으로 이제 흥미가 진진합니다.
그게 내가 제일 안타깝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 점점 더 진지해요.
출애굽, 출애굽에서 계속 깊이 있게 사건을, 그 사건 속에서 예수님을 찾아가는 여정이 아주 재밌을 것 같은데요.
예.
자, 우리 많이 또 기대해 주시고, 다음에 이제 또 법규와 십자가 우리가 또, 또, 또 이것도 우리가 또, 또 들어보겠습니다.
예. 예. 아, 이것도 또 보면 또 이해가 가죠, 또. 예.
네, 자, 감사합니다.